아파트 로열층 무조건 꼭대기가 좋을까? 땅 사기 좋은 날 김소장입니다. 아파트 구할 때 다들 로열층 주세요 하시죠? 보통 전망 좋은 꼭대기층이 로열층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요즘 트렌드는 조금 다릅니다. 진짜 살기 좋고 나중에 팔 때 비싸게 받는 로열층은 따로 있습니다. 보통 삼십 층 아파트라면 꼭대기 바로 아래인 이십 층에서 이십구 층 사이를 최고로 칩니다. 너무 꼭대기층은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추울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요즘은 뷰도 중요하지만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거 싫어하는 분들은 오히려 오 층에서 십 층 사이 저층을 선호하기도 합니다. 단지 내 조경이 마치 내 집 정원처럼 보이거든요. 또 어린아이가 있다면 층간 소음 걱정 없는 일 층이 바로 로열층이 됩니다. 남들이 좋다는 층만 찾지 말고 내 생활 패턴에 딱 맞는 층이 진짜 로열층입니다. 여러분의 로열층은 어디인가요? 땅 사기 좋은 날 티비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.